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우리 오늘 본문은 우리가 그 복음성가로도 많이 부르고 우리가 기도할 때도 많이 인용하는 그런 구절입니다. 오늘 이 구절이 저의 마음에 와닿아서 설교 제목으로 택했어요. 자, 산을 향하여서 눈을 든다라는 거. 자, 우리 사람은요, 내일 모레 앞날의 일을 예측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내가 내년에 마늘을 심을지 참깨를 심을지 내년에 값이 어떻게 뛸 작목 이름이 무엇인가 안다면은 농사짓는 사람은 참 그것보다 더 기쁜 것이 없겠죠. 또 주식하는 사람은 내일 어떠한 주식이 갑자기 폭등할까 알으면은 그것에 몰빵하겠죠. 오늘 얼마나 좋겠어요. 이러한 것처럼 바로 미래의 일을 예측한다는 것은 사람들에게 거대한 소망이 되는 것이죠. 또 그런 것은 없을지라도 내 주변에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있다면 내가 얼마나 든든할까. 아니, 어떤 대기업 회장을 내가 잘 알고 있다? 아니면 어떤 국회의원을 잘 알고 있다 하면은 과연 그 사람들이 나에게 힘이 되어줄까라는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연초만 되면은 어김없이 많은 사람들, 자, 경제인을 비롯해서 정치인을 비롯해서 수많은 지식인들이 찾아가는 것이 있어요. 어디일까요? 바로 시내 한 복판에 장대 높이 세워 있는 곳 있잖아요. 장대 높은 곳에 빨간 깃발 달고 있는 집으로 찾아가잖아요. 그곳에 가서 그 사람들은 자기의 미래를 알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이죠. 어떠한 끈이라도 잡고서 그 자기가 살아나갈 길을 지금 알고자 하는 것입니다. 내가 여당의 편에 서야 할지 야당의 편에 서야 할지 헷갈리는 거예요. 도무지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물어보고자 가는 것입니다. 나의 힘이 과연 어느 곳에 내가 발을 붙여야 나의 힘이 될까라고 그 사람들은 기대하고 걱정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복음성가에 이런 게 있어요. 한눈 먼 사람이 소리쳤네. 한눈 먼 사람이 소리쳤네. 한눈 먼 사람이 소리쳤네. 어디가 길이요? 어디가 길이요? 어디가 길입니까? 그는 앞을 보지 못해서 길을 분간할 수 없습니다. 잘못하면은요, 그 웅덩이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이 그에게 대답했습니다. 내가 곧 길이다. 내가 곧 진리다. 내가 곧 생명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시편 121편의 내용은 험한 길을 걸어가는 순례객에게 두렵고 답답한 마음이 있지만 그의 길을 인도하는 분이 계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의 표제어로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쓰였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꼭 표제어를 읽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그 본문의 주제입니다. 그 주제를 파악하고 내용을 읽으면은 그 성경 말씀 이해가 훨씬 쉽습니다. 여기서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라고 했습니다. 산은 여기서 복수로 쓰인 것이에요. 그래서 내가 산들을 향해서 눈을 들리라 이 말입니다. 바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그런 곳에 있는 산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 당시에 바로 예루살렘에 있는 산의 높이는 대략 600m 고지예요. 그런데 지금 그 순례객이 출발한 곳이 여리고 지방이라면은 여리고는 해발 200m, 300m 아래에 있는 곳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여행객은 이 예루살렘까지 가는 길이 900m의 고지를 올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그 넓지도 않은 이스라엘 땅에서 바로 여리고까지 가는데 얼마 걸리지 않아요. 그런데 900m의 그 산을 올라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산이 그냥 맨도로만 올라갑니까? 아니잖아요. 높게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다가 마지막에는 올라가잖아요. 자, 그런 과정. 지금은 뭐 도로가 뻥뻥 뚫려서 차 타고 앉아있고 엔진만 시동 걸려서 운전만 하면은 금세 올라가죠. 한 뭐 20분, 30분, 1시간이면 가는 거리지만 몇 날을 가야 된다는 것이 잘못하면은. 그런데 그 당시의 여행이라는 것은요, 그 곳곳에 강도들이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 지나가는 여행객의 물건을 빼앗는 사람, 잘못하면 죽기도 합니다. 또 그 추위에 떨어야 되는 것이고, 또 목마름의 고통도 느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바로 산길을 걸어가는 여행객이 바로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가는 것은 그들의 커다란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 저자는 이야기합니다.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라고 외치는 것입니다. 어디서 올까? 자기 자신에게 위기가 닥쳐오면은 막대기라도 있으면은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은 그 많은 강도들이 몰려올 때는 막대기도 소용없죠. 어디선가 훌쩍 뛰어오는 홍길동이라도 있으면 안전할까요? 누군가의 도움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와 같이 우리네 인생에도 한치 앞도 알 수 없기 때문에 두려운 것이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바로 연초만 되면 사주팔자에 의지하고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점집을 찾아가잖아요. 귀신의 힘을 의지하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바로 성전에 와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산을 향하여 눈을 든다는 말은 산 속에 있는 무엇인가를 바라본다는 거예요. 산을 바라본다라는 것도 있고 그 속에 있는 무엇을 바라본다. 바로 문학적으로 하면 중의적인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에는 바로 그 예루살렘 주변에 있는 산들에는 신당, 산당, 신당이라고 하죠. 그 신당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여행객은 이 산에 있는 신이 나를 도와줄까, 저 산에 있는 신이 나를 도와줄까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이리저리 두리번거리며 도움을 받고 평안을 찾으려 하고 있지만, 그러나 이 시편의 시인은 누구를 찾아가야 할지 분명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야기합니다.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라는 것입니다. 내가 의지할 분은 신당 여러 우상이 아니고 천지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당시 가나안 땅에는 민족마다 자기들이 섬기는 신이 존재하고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런 무너진 이유가 하나님을 믿으면서나도 이방신을 믿었다는 것 때문인 것이죠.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그들이 생각하기를 산의 하나님이다. 산 높은 곳에 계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목축을 하는데 도와주시는 하나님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러나 가나안 땅에 있는 그런 신, 바알신, 아세라신, 그모스신 많이 있잖아요. 바알신을 예로 들면, 자, 그 신은 농사의 신입니다. 그래서 농산물이 풍요롭게 풍작을 이루는 것을 보고, 아, 우리가 바로 하나님을 믿으면은 우리 양들이 많이 나고 양떼가 많아질 것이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어. 우리가 바알신도 섬기자. 그럼 우리 농사도 잘 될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믿으면서 바알신을 믿었던 것. 이게 뭐예요? 내가 하나님께 기도도 하면서 세상의 것을 의지한다는 것 같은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나의 아내가 있으면서나도 옆집에 있는 아내까지 탐보는 거랑 똑같은 이치예요. 하나님만을 믿어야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귀에 못이 박히도록 이 말을 모세는 외쳤지만 그 백성은 소귀의 경리개가 되어버렸습니다. 자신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믿고 싶은 대로 믿고 온갖 죄를 저지르다가 하나님으로부터 매를 그런 맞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사사기의 백성들이 질질 짜며 하나님께 호소한 것은 이러한 것 때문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믿으면서 이방신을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시인이 도움을 간구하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창세기 1장 1절에 천지를 창조하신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은요, 해와 달과 별을 만드신 하나님입니다. 하늘과 땅과 바다를 만드셨고 식물과 동물을 만드신 후에 우리 인간을 만들어서 인간에게 다 위탁을 하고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리라 라고 우리에게 맡겨준 것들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의 산에 산지에 있는 신당들의 신은요, 바로 인간들이 손으로 만든 것입니다. 나무를 깎아서 만들었습니다. 나무를 깎아서 몸통을 가지고 조각을 해서 바로 우상의 형상을 만들었습니다. 돌을 깨트려서 우상의 형상을 만들었습니다. 금속을 재련해서 우상의 형상을 만들었습니다. 깎고 바르고 때리면서 만들어진 것, 듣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고 움직이지도 못하는 것들, 우상은 형상이 있지만 그 실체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궁이에 불탈 그런 나무가 아닙니까? 흙으로 돼갖고 우리가 그 거름과 섞어가지고 농사짓는 것들 아닙니까? 바로 쇠는 우리가 건축할 때 쓰는 것 아닙니까? 그것이 무슨 신이라고 그것을 의지하고 있는 것은 참 한심한 일이죠. 그것들에게 무슨 효험이라도 바라는 것은 마치 귀신의 힘이라도 받기 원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내가 부자만 될 수 있다면 어떤 사악한 귀신의 힘이라도 빌려보겠다라고 생각하는 우매한 사람들의 행동인 것이죠.
귀신은 사람을 지옥으로 끌고 가는 사악한 존재입니다. 귀신은 내쫓아야 될 대상이지 섬길 대상이 아닌 것이죠. 예수님이 사람에게 들어가 있는 귀신을 꾸짖어 내쫓으신 것은 바로 귀신은 없어져야 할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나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은 3절에 보면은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실족하다는 것은 바로 발이 흔들리다라는 것입니다. 족, 실은요 바로 흔들리다, 모트라는 거예요. 모트, 흔들거리다, 비틀거리다라는 것입니다. 족, 이것은 발입니다. 레겔입니다. 족이 어떻게 한자하고 똑같네요. 발음이 족. 그래서 실족은요, 이제 거꾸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 히브리어는 뒤에서부터 해석해요. 발이 흔들리다. 자, 너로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신다는 것은 바로 순례길을 걷는 너의 발이 그 가는 길에서 미끄러 넘어지지 않게 보호하신다, 이러한 말씀입니다. 자, 그 보호하시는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늘 깨어서 성도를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시인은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속성을 잘 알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4절에 보면 하나님의 속성을 보면 첫 번째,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다. 두 번째, 졸지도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세 번째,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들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삶을 살고 있는 것이죠. 과거에는 어땠는데 지금 나의 삶은 어떻다, 미래는 어떠할 것이다 라는 것. 과거에는 나의 조상이 있었습니다. 부모가 있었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있었습니다. 지금은 내가 있고 나의 자녀가 있고 미래에는 그 후손이 있을 것이다. 앞으로 나는 어떻게 살 것이다. 이게 바로 크로노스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시계를 보면 크로노스 시계라고 성경에 나오죠. 우리 세상의 시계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흘러가는 시간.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은 카이로스의 시간이에요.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태초에부터 계시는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은 마치 물질을 보는 것처럼 우리 인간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한 눈으로 동시에 바라보시는 하나님이시다는 것이죠. 그 하나님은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신 분입니다. 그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이 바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에게 자손을 주겠다라는 말을 해서 아브라함이 따라 나왔습니다. 아브라함이 여러 위험에 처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믿고 따라온 아브라함을 여러 차례 보호하셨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지키시는 그런 모습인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잘못할 때는 잠시 침묵하며 회개하는 시간을 기다렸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졸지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며 항상 깨어서 백성을 보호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전 세계 수많은 교회가, 수많은 성도가 참으로 각자 이렇게 주일을 기억하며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각기 다른 장소에서 말입니다. 그러나 바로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은요, 그 모든 교회와 성도들을 다 알아보시고 기도를 다 들으시고 그들에게 응답하시고 예배를 흠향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5절에서 너를 지키시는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신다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하나님이 너의 오른편이 되어주겠다는 거예요. 오른편 된다는 건 바로 너를 친하게 보호한다는 그런 의미잖아요. 보호자가 된다라는 것이죠. 자, 이러한 하나님의 오른편 되심은 우리가 창세기 30, 31, 32장에 계속해서 나오는 야곱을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야곱을 네가 가는 곳에서 다시 그대로 돌아오게 내가 돌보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신 하나님이 바로 20년의 기간이 경과하고 바로 야곱이 자기의 가축과 가족을 이끌고 하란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랬을 때 라반은 뒤늦게 야곱이 떠난 것을 알고 자기의 그런 친족들을 데리고 급하게 뒤쫓아오고 있어요. 그래서 야곱이 내 물건을 훔쳐갔다, 내 우양을 훔쳐갔다라고 하면서 그 친족들을 다 동원해서 쫓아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치 이제 야곱이 자기 눈앞에 있으면 금방이라도 덮쳐서 다 빼앗을 기세를 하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만나기 하루 전날 밤에 라반에게 나타나 있어서 선악간에, 자, 선으로부터 시작해서 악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선악간에 그를 건드리지 말아라라고 했어요. 아무런 토를 달지 말아라. 너는 그 야곱의 털끝 하나도 건들지 말아라 했을 때 라반은 야곱에게 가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바로 자기의 온 목적이 없어졌으니까 엉뚱하게 드라빔으로 그것을 둘러대기도 하고 그곳에서 돌무더기를 쌓아서 너와 나의 언약을 맺자라고 해서 미스바 그런 돌무더기를 쌓은 것을 봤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돌보시는 것이죠. 그뿐입니까? 이제 라반의 위험을 물리쳤으나 앞으로 기다리는 것은 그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은 첩첩산중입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내가 지금 당장 해결해야 될 문제가 뭡니까? 에서라는 형을 만나서 분명히 풀어야 될 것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에서로부터 장자권을 뺏었잖아요. 에서로부터 그 장자의 복을 뺏었잖아요. 에서는 가슴에 칼을 품고 그 야곱을 죽이려고 지금 20년 동안 기다렸잖아요. 그랬을 때 야곱은 두려움에 떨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다 지금 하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에서라는 사람의 성격을 잘 알아요. 그는 육적입니다. 물질에 약합니다. 그것을 알기 때문에 그 야곱은 바로 550마리나 되는 그 우양을 야곱의 그 에서에게 선물로 보냅니다. 그것도 한 번에 촥 보내는 것이 아닙니다. 띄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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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면서 그 분노에 가득 찬 에서가 달려나올 때마다 그 필터로 그의 분노를 걸러내는 것처럼 그의 마음이 하나씩 하나씩 사그라들게 그런 작전을 썼다. 이게 바로 야곱의 지혜이지만 바로 하나님의 돌보심이 없으면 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에서의 마음을 움직이시기 때문에 그 야곱이 에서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은 성경 구석구석에 너무나도 많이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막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하나님이 오른편에 다가오시어 지금도 성도의 삶을 눈동자처럼 보호하고 계십니다. 낮에 해가 너를 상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못하게 보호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찬송가에게 있죠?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냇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시네. 내가 주님의 품에 있으면, 주님과 나의 관계 형성이 되어 있으면은 내가 주님의 보호하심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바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실 뿐만 아니라 성도를 강하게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하셨으니, 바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신다 하는 것은요, 그 환난을 바로 뒤집어서 구하신다는 의미도 있어요. 아니면은 죽어가는 사람을 다시 호흡을, 생기를 불어넣어 살린다라는 거 있습니다. 그런 의미도 있지만 이것은 온상에서 자라는 식물로 만든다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는 자는 하나님이 그를 강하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산에 있는 바위 위에 있는 나무가 강한 것처럼 말이죠. 요셉이라는 사람 아시죠? 형들로부터 버림을 당했으나 그가 신앙을 지켰을 때 그 고난의 터널에서 하나님은 요셉을 보호하시고 쓰셨습니다.
다윗이라는 사람 아시죠? 그는 기름 받은 후에 참으로 믿음의 모습으로 골리앗을 물리치고 사울에게 충성했지만 그에게 다가온 것은 고난뿐이었습니다. 16년이라는 그 고난의 터널을 지난 후에 하나님은 비로소 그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쓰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도가 살아나가는 비결은 환난을 당하지만 그 환난이 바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다가오라 라는 사인으로 받아들여야 될 것입니다. 이것은 어떠한 어려움도 우리 성도로 하여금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믿음으로 이겨나가라 라는 내용과 같습니다. 나에게 고난이 다가오면 아, 이것도 내가 이겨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그 고난을 이겨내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세상에 많은 환난에 노출되어 있지만 순간순간 믿음으로 이겨야 하는 그런 존재인 것이죠. 제가 목회를 시작하고 이제 건강을 생각해서 매주 한 번은 주변에 있는 목사님들과 함께 자전거를 탑니다. 그런데 충주가 산악지역에 많아서 오르막길이 많습니다. 그 첫날에는 그분들과 자전거를 타다가 한 40km 탔는데 5km 남겨놓고 오르막길에서 제가 자전거에서 내려와야 되는 수모를 겪었어요. 이 허벅지 근육이요 계속 굳어가지고 마치 쥐가 나는 것 같아요. 왜? 그 강한 운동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악을 쓰고 연습을 했잖아요. 이 주변에 보면 오르막길이 많잖아요. 허구한 날 그 자전거로 오르막길 연습하고 또 옆에 보면은 보련산에 그 능암 저기가 있어요. 계곡, 고개, 능암 고개. 굉장히 가파릅니다. 그 보련산 중간을 관통하고 나가죠. 거대한 재인데 그곳도 제가 함께 막 올라가다가 300m 내려놓고 하차한 일이 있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올라가다가 다리의 힘은 떨어지고요. 가슴, 심장은 막 요동치면 금방 터질 것 같아요. 아이고, 내가 이러다 죽으면 안 되지 하고 한 300m 남겨놓고 내려와서 끌고 올라간 일이 있습니다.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그래서 제가 다시 그 바로 능암 고개를 도전했잖아요. 도전해서 한 번도 쉬지 않고 끝까지 완주했습니다. 그뿐 아니죠. 바로 이 주변까지 계속해서 올라왔다라는 거. 바로 이러한 모습들, 이게 바로 근육이에요. 근육. 우리 인생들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바로 신앙의 근육이 강해지면은요, 어떠한 어려움도 쉽게 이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도 험하고 여러 산당이 있지만 참으로 그 산당에서 이처럼 자전거를 타고 갈 때 금방이라도 내가 쓰러질 것 같아서 쉬고 싶은 그런 유혹이 있는 것처럼 인생길을 헤매는 사람들을 그 산당은 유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참으로 그 유혹은 우리가 신앙으로 물리쳐야 될 것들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끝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그게 바로 훈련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신앙의 근육을 키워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훈련시키시고 능히 그 길을 통과하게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고난이 다가와도 인내하고 끝까지 믿음으로 이기고 나가면 어떠한 어려움도 능히 이길 수 있는 성도가 될 것입니다. 우리 함께 로마서 5장 3절 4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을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 신앙생활하는 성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환난이 와도 그것을 갖다가 내가 이겨야 될 것, 내가 이걸 능히 겪어서 이걸 갖다가 내가 무찌르고 누르고 내가 굳건히 서야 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인내심을 가져야 되는 것이고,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 이러한 내용입니다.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생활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신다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의 나가고 들어오는 것, 이것을 지키신다고 하였습니다. 아침에 나갔다가 저녁에 돌아올 때까지 지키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를 끝까지 보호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눈동자처럼 보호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1장 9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가는 성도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서 눈을 들고 보시기 바랍니다. 주변에 그런 신당을 바라볼 게 아니고 예루살렘 성전을 바라보라 라는 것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그리 만만하지 않아서 걱정이 되지만, 그러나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라고 고민했던 이 시편의 기자의 말처럼 내가 지금 당장 그 고민이 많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분명하게 알아야 될 것입니다. 세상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 나의 인생을 맡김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는 복된 성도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